1973년 8월 8일 도쿄 호텔 그랜드 팰리스 2212호실의 문이 조용히 열렸다. 김대중은 아직 잠들어 있었다. 그의 베개 옆에는 전날 밤까지 읽던 신문이 구겨진 채 놓여 있었고, 그 헤드라인에는 박정희 정권의 유신체제 강화라는 글자가 선명했다. 그는 꿈에서 도 조국의 민주화를 꿈꾸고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가 깨어났을 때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악몽 그 자체였다. 김대중 씨, 일어나십시오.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다. 김대중이 눈을 뜨자 6명의 정체불명의 남자들이 그를 둘러싸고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차가운 결의가 서려 있었고 손에는 무언가 번뜩이는 것이 들려 있었다. 당신들이 누구입니까? 김대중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40년을 넘게 살아오면서 수많은 위기를 겪어온 그였기에 이 순간조차 침착함을 잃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그의 심장은 격렬하게 뛰고 있었다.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강도가 아니었다. 말씀드릴 필요 없습니다. 조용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남자 중 하나가 유창한 일본어로 말했다. 그런데 그의 억양에는 묘한 어색함이 있었다. 마치 일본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이 애써 발음을 맞추는 듯한. 1970년대 초반, 동아시아는 격동의 시대를 맞고 있었다. 한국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이 1972년 10월 유신을 선포하며 독재 체제를 더욱 공고히 했다. 일본은 전후 복구를 마치고 경제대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었지만 동시에 한국과의 복잡한 외교관계 속에서 미묘한 균형을 유지해야 했다. 이런 상황에서 김대중은 한국의 대표적인 민주화 인사로서 일본에 체류하며 해외에서 박정희 정권을 비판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었다. 그의 존재 자체가 박정희 정권에게는 가시와 같은 것이었다. 하지만 일본 땅에서 한국의 정치인을 해치는 것은 국제법상 명백한 주권 침해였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왜 이런 무모한 계획을 세웠을까? 아까부터 궁금한데 당신들의 정체가 뭡니까? 승용차 안에서 김대중이 다시 물었다. 그의 눈에는 두려움보다는 분노와 의문이 더 많이 서려 있었다.
차 안의 분위기는 숨막힐 정도로 무거웠다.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운전석에 앉은 남자가 룸미러로 김대중을 쳐다보며 말했다. 그의 눈에는 기묘한 냉정함이 있었다. 마치 이 모든 일이 그에게는 일상적인 업무인 것처럼. 차는 도쿄 시내를 벗어나 점점 외진 곳으로 향하고 있었다. 김대중은 창밖을 내다보며 머릿속으로 빠르게 계산하고 있었다. 자신을 납치할 이유가 있는 세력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았다. 하지만 일본 땅에서 이런 일을 벌일 만큼 대담한 조직이 과연 있을까? 혹시 한국에서 온 분들입니까? 김대중의 질문에 차 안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남자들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그들 중 하나가 다른 남자와 눈빛을 주고받는 것을 김대중은 놓치지 않았다. 말씀드렸듯이 곧 알게 될 것입니다. 같은 대답이 돌아왔지만 이번에는 확신이 서렸다. 이들은 분명 한국에서 파견된 자들이었다. 그렇다면 박정희 정권이 일본의 주권을 무시하고서라도 자신을 제거하려 한다는 뜻인가? 차는 1시간 넘게 달린 후 한적한 항구 근처에서 멈췄다. 바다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고 갈매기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그 평화로운 풍경과는 대조적으로 김대중의 운명은 절벽 끝에 서 있었다. 바다 위의 공포. 배는 생각보다 컸다. 어선 같기도 하고 화물선 같기도 한 애매한 모양새였지만 분명한 것은 이 배가 일본 연안을 벗어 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견고해 보인다는 것이었다. 올라가십시오. 남자들 중 하나가 김대중의 등을 밀었다. 김대중은 발을 헛디뎠다. 다리가 불편한 그에게 배에 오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하지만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 배 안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다. 좁은 선실로 밀어 넣어진 김대중은 비로소 자신이 처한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이들은 자신을 바다 한가운데서 제거할 작정인 것 같았다. 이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당신들의 정체를. 김대중이 차분하게 물었다. 죽음 앞에서도 그는 당당했다. 한국중앙정보부, 박정희 정권의 비밀경찰 조직. 김대중은 예상했던 답이었지만 막상 들으니 등골이 서늘해졌다.
일본 땅에서 이런 일을 벌이면 국제 문제가 됩니다. 그런 것은 우리가 신경 쓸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명령을 받았을 뿐입니다. 남자의 목소리에는 일말의 감정도 없었다. 김대중은 문득 궁금했다. 과연 이 명령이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것일까? 박정희 대통령 본인까지 알고 있는 일일까? 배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엔진 소리가 선실까지 울려왔고 배는 점점 일본 연안에서 멀어져 갔다. 김대중은 작은 창문으로 보이는 일본 해안선을 바라보았다. 어쩌면 조국의 땅을 다시 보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다. 바다 한가운데서의 신문, 김대중. 당신이 일본에서 한 짓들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요원 중 하나가 김대중 앞에 앉으며 말했다. 그의 손에는 두꺼운 파일이 들려 있었다. 반정부 활동, 해외 언론과의 인터뷰, 민주화 세력과의 연계. 당신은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온죄입니다. 김대중은 웃었다. 바다 한가운데 죽음을 앞두고도 그는 웃었다. 민주주의를 원하는 것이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일이라니. 참으로 기가 막힌 논리군요. 말장난은 그만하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당신의 해외 연락망과 자금 출처입니다. 신문이 시작되었다. 하지만 김대중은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들이 원하는 정보는 절대 주지 않겠다는 의지가 확고했다. 시간이 흘렀다. 배는 계속 바다를 항해했다. 김대중은 문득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만약 자신을 죽일 작정이었다면 굳이 이렇게 먼 바다까지 나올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신문을 하는 이유는 뭘까? 혹시 저를 한국으로 데려가려는 겁니까? 김대중의 질문에 요원들이 잠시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다. 그 순간 김대중은 확신했다. 이들의 목적은 자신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으로 납치해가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더욱 큰 문제가 될 텐데요. 일본 정부가 가만히 있을 리 없습니다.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요원의 대답에서 김대중은 소름이 돋았다. 이 계획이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된 것인지 알 수 있었다. 그렇다면 일본 정부는 정말 모르는 일인가? 아니면... 그런데 갑자기 배가 멈췄다. 엔진 소리가 꺼지고 갑판 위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일본어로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일본 해상보안청입니다. 배를 검문하겠습니다. 선실 안이 순식간에 술렁거렸다. 요원들이 급하게 무언가를 상의하고 있었다. 김대중은 희망을 품었다. 혹시 일본 당국이 자신의 실종을 파악하고 수색에 나선 것일까? 어떻게 됐습니까? 일본 해상보안청이 우리를 찾아낸 겁니까? 김대중이 물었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요원들은 모두 긴장한 표정으로 위를 올려다보고 있었다. 갑판에서 들려오는 대화 소리로 미루어 보아 일본 해상보안청 요원들이 배에 올라온 것 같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 국어 대화 소리도 섞여 들렸다. 뭔가 이상합니다. 김대중이 중얼거렸다. 만약 일본 당국이 자신을 구조하러 온 것이라면 왜 한국어가 들리는 것일까? 그때 선실문이 열렸다. 일본 해상보안청 제복을 입은 남자가 들어왔다. 하지만 그의 얼굴을 본 순간 김대중은 절망했다. 김대중 씨, 안녕하십니까? 그 남자도 한국인이었다. 그리고 그의 눈빛에서 김대중은 알 수 있었다. 이 모든 것이 연극이었다는 것을. 당신들 일본 해상보안청까지 매수한 겁니까? 김대중의 물음에 가짜 일본 요원이 씩 웃었다. 매수라니요. 우리는 더 영리한 방법을 썼습니다. 그가 제복을 벗어던지자 그 아래에는 평범한 민간인 복장이 나타났다. 모든 것이 연출이었던 것이다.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일본 당국의 수색을 피하기 위한 위장 작전이었죠. 김대중은 이들의 치밀함에 경악했다. 단순한 납치가 아니라 국제적인 파문을 피하기 위한 정교한 시나리오였던 것이 다. 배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한국 방향으로. 김대중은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과연 자신이 한국 땅을 밟게 될까? 그리고 그때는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까? 하지만 운명은 다시 한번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다. 진짜 일본 해상보안청의 배가 저 멀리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 저것은 진짜 같은데요. 요원 중 하나가 쌍안경을 들여다보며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당황함이 드러났다. 김대중은 마지막 희망을 품었다. 진짜 구조대가 온 것일까? 아니면 이것마저도 그들의 계획 중 일부일까? 바다 위의 추격전, 저기, 저기 봐. KCIA 요원 중 하나가 망원경을 들고 외쳤다. 수평선 너머로 하얀 배 한 척이 고속으로 접근하고 있었다. 일본 해상보안청의 순시선이었다.
속력을 높여. KCIA 책임자가 선장에게 소리쳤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일본 순시선은 최신 엔진을 장착한 고속정이었고 낡은 어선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었다. 정지하십시오. 일본 해상보안청입니다. 확성기를 통해 일본어가 울려 퍼졌다. 그 소리가 바다 위에 메아리 쳤을 때 김대중은 처음으로 희망을 품었다. 우리 영해에서 불법 납치 행위를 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즉시 엔진을 정지하고 검문에 응하십시오. 일본 순시선이 점점 가까워졌다. 하지만 KCIA 요원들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은 무전기를 꺼내어 무언가를 급히 교신하고 있었다. 본부, 상황이 예상과 다릅니다. 일본 해상보안청이 우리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하라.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다. 본부에서 온 지시였다. 김대중은 그 말을 듣고 소름이 돋았다. 이들에게는 일본 당국의 추격조차 예상 범위 내였다는 뜻인가? 바로 그때 하늘에서 웅장한 헬리콥터 소리가 들려왔다. 김대중이 고개를 들어 올려다보자 거대한 미군 헬기가 머리 위를 선회하고 있었다. 젠장, 미군까지 나섰군. 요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것은 예상하지 못한 변수였다. 헬기에서 강력한 서치라이트가 켜졌다. 한낮임에도 불구하고 그 빛은 배 전체를 환하게 비추었다. 그리고 헬기에서 영어 방송이 나왔다. This is U.S. military. Stop your vessel immediately. We have orders to secure Mr. Kim Dae-jung. 미군의 명령이었다. 김대중은 믿을 수 없었다. 미군이 자신을 구하러 온 것인가? 헬기에서 밧줄이 내려왔다. 그리고 완전 무장한 미군 특수부대원들이 신속하게 로프를 타고 내려왔다. 그들의 움직임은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완벽했다. Freeze. Nobody move. 선두에 선 미군 중사가 자동소총을 겨누며 외쳤다. KCIA 요원들은 순간 당황했다. 그들도 총을 가지고 있었지만 미군과 정면 충돌할 수는 없었다. Mr. Kim Dae-jung, are you injured? 미군 중위가 김대중에게 다가와 영어로 물었다. 그의 눈에는 진정한 걱정이 담겨 있었다. I'm okay, thank you. But how did you know I was here?
일본 정부가 즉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에서 직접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당신의 안전을 확보하라고요. 미군 중위의 말에서 김대중은 이 사건의 진정한 규모를 깨달았다. 단순한 한국과 일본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까지 움직인 국제적 사건이었던 것이다. 한편 일본 해상보안청 순시선도 바로 옆에 접근했다. 일본 요원들이 배에 올라타자 바다 위는 순식간에 국제적 구조 현장이 되었다. 김대중 씨, 무사하십니까? 일본 해상보안청 책임자가 유창한 한국어로 물었다. 네, 다행히 무사합니다. 일본 정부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김대중이 답하자 일본 요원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우리는 당신이 도쿄에서 실종된 직후부터 총력을 기울여 수색했습니다. 다행히 미군의 협조를 받을 수 있었고요. 그 순간 김대중은 눈물을 흘렸다. 죽음 앞에서 구해준 것은 조국이 아니라 일본과 미국이었다. 이 아이러니한 현실이 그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KCIA 요원들은 모두 체포되었다. 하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여전히 여유가 있었다. 마치 이 모든 일이 예상 범위 내라는 듯이. 미군이 개입한 상황에서도 그들은 침착했다. 한국 정부가 이 일을 어떻게 해명할 수 있을까요? 미군 중위가 일본 해상보안 청교원에게 물었다. 그것은 외교적 채널을 통해 해결해야 할 문제겠죠. 하지만 미국이 직접 개입한 이상 한국 정부도 더 이상 발뺄 수는 없을 겁니다. 김대중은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깨달았다. 자신의 납치 사건이 한국, 일본, 미국을 모두 연루시킨 국제적 사건이 되었다는 것을. 그리고 이것이 박정희 정권에게는 예상보다 훨씬 큰 타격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 일이 이렇게 끝날 줄 아십니까? 체포되어 가면서도 한 요원이 김대중에게 말했다. 당신은 결국 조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섬뜩한 협박이었다. 김대중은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를 충분히 이해했다. 이번 사건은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김대중 납치 사건은 한일 관계뿐만 아니라 한미 관계에도 큰 파문을 일으켰다. 미군이 직접 구조작전에 참여했다는 것은 미국 정부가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는 의미였다. 일본 정부는 강력히 항의했고 미국도 한국 정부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
박정희 정권은 공식적으로는 관련성을 부인했지만 국제적 고립의 위험에 직면했다. 미군까지 나선 것을 보면 워싱턴에서 박정희 정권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김대중과 만난 일본의 한 정치인이 말했다. 냉전 시대에 미국은 반공 독재를 지지해왔지만 이번 사건은 선을 넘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동맹국 일본의 주권을 침해한 것이니까요. 김대중은 일본에서 더욱 철저한 경호를 받으며 민주화 활동을 계속했다. 이제 미국의 관심도 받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언제 또 다른 위험이 닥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었다. 그리고 그의 우려는 현실이 되었다. 1973년의 납치 사건은 예고편에 불과했다. 더 큰 시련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김대중은 굴복하지 않았다. 그는 끝까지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고 결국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 민주주의를 실현시켰다.